그림과 같이 경계가 구분된 여섯 개 지역의 인구 조사를 조사원 다섯 명이 담당하려고 한대요. 지역은 여섯 개 지역이 있는데 조사를 조사원 다섯 명이 담당을 한대. 다섯 명 중에서 한 명은 서로 이웃한 두 개 지역을, 자, 그냥 두 개 지역이 아니라 서로 이웃한 두 개 지역이야. 그러니까 다섯 명 중에 한 명은 두 개 지역을 맡아야 돼. 뭐 어쩔 수 없죠. 지역 여섯 개니까. 그런데 이웃한 두 개 지역을 맡아야 된대요. 그리고 나머지 네 명은 뭐 남은 네 개 지역을 각각 한 개씩 담당하면 된대요. 이 조사원 다섯 명의 담당 지역을 정하는 경우의 수를 구해 봅시다. 자, 그럼 이렇게 해봅시다. 이게 사례들을 실제로 이렇게 선생님처럼 이렇게 표현, 예로 표현을 해가면서 접근하는 게 좋아요. 조사원을 선생님이 이렇게 붙여줄게요. A, B, C, D, E 다섯 명이 있다고 할게요. 자, 그럼 제일 처음에 먼저 뭘 결정해야 될 거냐면 두 지역을 담당할 조사원을 먼저 선택을 해줘야 될 거야. 조사원 선택. 이 네 명, 다섯 명 중에 한 명은 두 지역을 조사를 해야 돼요. 그 선택하는 경우의 수를 구해보면 경우의 수는 어, 다섯 가지겠죠. 다섯 명 중에 한 명이 두 지역을 선, 담당하면 되니까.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한 예가 A가 A가 두 지역을 담당한다고 합시다. A가 이제 두 지역을 담당하는 거야. 그걸 이렇게 선생님이 A를 두 번 써서 표현했어. 자, 그런데 이 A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인접한, 인접한 영역을 이웃한 영역, 이웃, 인접한 영역을 담당을 해야 돼요. 자, 그래서 경계가 일부라도 닿은 두 지역이 이웃한 지역인 거죠. 자, 그럼 A가 어떻게 조사를 할 수 있냐면, 이거는 그림이 조금 뭔가 예쁘게 돼 있지 않아서 이건 이거 세는 거는 일일이 세봐야 될 거야. 자, A를 한번 배치를 해볼게요. A가 자, 하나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조사를 하면 되겠죠. 한 가지. 또 그래서 이렇게 한 가지. 또 이렇게 한 가지. 그지? 또 이렇게 한 가지. 그러니까 A가 여기를 여기를 조사를 한다고 할 때 그때 선택할 수 있는 게 여기, 여기, 여기 세 가지가 있겠죠. 자, 셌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A가 여기를 이제 선택 안 한다고 하면 A가 여기를 선택한 경우 생각해보자. 그러면 그때 이렇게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두 가지가 가능해요. 그럼 요것도 다 셌고요. 다 셌으니까 이제 그만 세자고. 그럼 이제 A가 여기 선택하지 않고 여기도 선택하지 않는 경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자. 그럼 A가 여기를 선택했다고 하면 어, 잠깐만. 겹치는데? 아이고, 겹치니까 좀 조심해서 되겠다. 자, 볼게요. 아, 요렇게 한 가지, 요렇게 한 가지, 요렇게 한 가지, 세 가지. 또 요걸 기준으로는, 자, 여기 이제 표시하고, 여길 기준으로는 여기 한 가지, 또 여기 한 가지, 이렇게 두 가지가 있었죠. 자, 그 다음 여길 기준으로 생각해보면, 자, 이미 센 건 또 세면 안 돼요. 그래서 여기서 선택할 수 있는 거는 여기 한 가지, 또 여기 한 가지, 그치? 그래서 두 가지가 더 추가되고요. 아이고, 색칠하지 말자. 헷갈린다. 어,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 요걸 기준으로 또 생각을 해보면, 자, 연결 안 된 게, 안 해본 게 여기 하나, 또 여기 하나, 어, 두 가지가 더 추가되겠고요. 또 여길 기준으로 생각을 해보면 여기 하나, 한 가지가 더 추가되겠고요. 그 다음 여기 기준으로는 어, 이미 다 연결돼 있네. 여기도 이렇게 그리면 되겠다. 그럼 이렇게 하지 말고 이런 식으로. 그지? 자, 그래서 없네요. 그 다음에 영이죠. 없죠. 자, 그래서 A가 두 지역을 조사할 두 지역을 선택하는 경우의 수는 이만큼입니다. 이거 일일이 셌어야 돼요. 그래서 얼마니? 열 가지네. 그래서 인접한 영역을 선택하는 방법의 수는 열 가지였어요. 자, 그래서, 그래서 A가 인접한 영역 두 개를 선택을 했고요. 그 뭐 예를 들어서 여기 여기를 A가 조사하기로 했다고 하면, 자, 나머지 B, C, D가 나머지 네 개 영역을 선, 그 결정을 하면 되겠죠. B가 조사할 영역을 선택하는 방법은 네 가지, 네 개 영역 중에 하나 선택하면 되겠고, C는 남은 세 개, D는 남은 두 개, E는 남은 한 개에서 선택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예, 이렇게 조사하는 방법은 이만큼 있겠습니다. 그래서 조사원을, 조사원을 두 지역을 조사할 조사원을 결정하는 방법 다섯 가지에다가 그때 실제로 그 조사할 영역을 할당해주는 경우의 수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 오십이고 뒤에 이거 계산하면 이십사니까 어, 이십사 곱하기 오십 해보면 오, 이십, 천이백. 오, 맞네. 천이백까지나 됩니다. 자, 이렇게 세야 돼요. 자, 그래서 이제 키포인트를 정리를 해보시면, 키포인트. 음, 자, 이제 그, 음, 뭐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곱의 법칙들이 적용이 됩니다. 어떤 경우의 수들을 지금 뭐 사람을, 뭐 사람을 두, 두 지역을 선택할 사람, 선택할 사람, 아, 그 두 지역을 갈, 두 지역을 조사할 사람 뽑는 경우의 수, 그 다음 뭐, 그 다음 그, 어, 이웃한 지역을 어, 선택하는 경우의 수, 그 다음에 그 각 지역, 그 지역을 배분해 주는 경우의 수, 이런 경우의 수들을 구해서 이것들을 이제 곱의 법칙으로 동시에 선택하는 거니까 어, 곱의 법칙을 이용해서 계산을 해주면 되고요. 근데 그때 하다 보면은 좀 어찌할 수 없이 그림의 모양이 지금 약간 좀 뭔가 예쁘게 돼 있지 않거든. 그럴 때는 어쩔 수 없이 일일이 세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네, 이 일일이 세는 방법을 여러분이 열심히 한번 고심을 좀 해봐야 되는 게 잘 세야 되거든. 빼먹지 않게 잘 세야 되니까 그 잘 표현을 어떻게 할 건가. 표현을 어떻게 해서 헷갈리지 않게, 이게 헷갈려요. 헷갈리지 않게 세는 방법을 여러분이 한번 좀 정리를 해봐야 되는데 그때 많이 사용되는 방법이 이제 수형도 같은 거였죠. 여기는 이제 그림이다 보니까 수형도처럼 하긴 좀 애매했어. 그래서 선생님 그림에다가 직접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선생님이 이런 식으로 가지 연결하듯이 이렇게 연결해 보면서 파악을 했죠. 그러니까 지금 선생님 이런 걸 보여줬는데 이런 걸 이용을 해서 어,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의 수를 음, 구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